안녕하세요. 주간 테스트 다섯 번째 것 질문 있거나 이상 있는 것 있으면 말씀하세요. 14번. 감수 1분열 동안은, 감수 1분열은 상동염색체 분리죠. 자, 이형분열, 동형분열 언급 안 했나요? 손가락으로 나타낼게요. 지금 보세요. 흰색으로 표시한 것은 흰색, 빨강색은 유전자고 상동염색체 같은 자리에 있는 유전자를 대립 유전자라고 하고, 흰색 엄마한테 받았으면 빨간색 아빠한테 받았겠죠. 그래서 복제되고 제1분열은 상동염색체 분리. 그러면 여기 두 개 만들어진 딸세포에는 유전자가 흰색, 빨강색으로 다르죠. 그러니까 다를 이자를 써서 이형분열. 됐죠? 그 다음에 제2분열은 염색분체 분리. 그럼 염색분체 분리가 일어날 때 여기 지금 엄마한테 받은 것 흰색끼리 서로 갈라졌는데 둘이 똑같죠? 그러니까 같을 동자를 써서 동형분열. 됐죠? 자, 그리고 체세포 분열. 참고로 체세포 분열도 체세포 분열, 동형분열, 이형분열, 당연히 동형분열. 체세포 분열도 염색 분체 분리니까 동형분열. 그런데 체세포 분열과 감수 2분열을 구별하는 방법은 핵상으로 구별할 수 있겠죠. EN이 EN 되면 체세포 분열, N이 N 되면 감수 2분열. 됐죠? 또 17번에 1, 2번, 1, 2, 3번까지. 자, 17번. 사람의 세포 주기 중 지원기의 DNA 상대량을 20이라고 할 때 1번 체세포 분열 중계 염색 분체 수는 그랬는데, 사람은 염색체가 지원기일 때 EN equal 46. 물론 염색체가 46개인 것은 언제나 다 똑같겠지. 그럼 이때 DNA 상대량을 20이라고 했는데, 그럼 체세포 분열 중기 때, 봐봐. S기 때 DNA 복제 일어나고, 그래서 이제 제1분열 중기 때 적도면에 쭉 쓴다 그랬죠. 물론 적도면 이렇게 나타낸다면, 그럼 이때 염색체는 몇 개? 사람에서 46개. 그럼 염색체 하나에 무언가 두 개씩 들어있죠? 그럼 염색체 하나에 염색분체가 두 개 있으니까 염색체가 46개이면 염색분체는 몇 개? 92개.
됐죠? 그럼 2번 감수 1분열 중기 이가염색체는 감수 1분열 전기에서 이가염색체가 형성이 되고 그 녀석이 중기 때 제1분열 중기 때 적도면에 쭉 또 쓰겠죠. 그러면 염색체 두 개가 서로 붙어서 하나의 이가염색체를 형성하죠. 그러니까 이가염색체라는 것은 다시 말하면 염색체가 몇 쌍이냐 이런 개념. 그러니까 이가염색체, 사람의 이가염색체는 23개. 다음 3번 감수 제2분열 중기의 염색 분체수는 잘 보세요. 전기 때 이렇게 붙었다가 적도면에 또 중기 때 변했다가 제1분열 상동염색체의 분리. 그럼 이게 제2분열 중기일 때, 제2분열 중기일 때 염색체 한 개는 염색분체가 두 개 들어있지. 그지? 염색분체 두 개 들어있고. 그러면 염색체가 23개니까 이미 염색체가 반으로 줄어들어 색상이 N인 상태에서 그럼 염색체는 23개. 그럼 염색분체는 곱하기 2 하면 46 되겠죠. 그죠? 다 됐어? 쉬운 건데. 또 없으면 지난 시간에 14번에 너 꺼낼 것까지는 없고 <clears throat> 주간 테스트 꺼낼 거 없어. 사회 쉽게 꺼냈으면 꺼내시고. <laughs> 14번에 문제가 뭐냐면.